Yeah, we go, we go, we go, turn the time, time, time. We go, we go, we go, turn it right, ta, ta. Yeah, yeah, whoa, yeah, yeah, whoa, yeah, yeah, whoa, yeah, yeah, whoa. And it's back to the future on a go.
NCT DREAM이 가장 빛나는 곳 멜론 스포트라이트에서 인사드립니다. 하나, 둘, 셋. Summer in NCT. 안녕하세요, NCT DREAM입니다.
바로 오늘 NCT 드림의 새 앨범 Go Back to the Future가 공개됩니다.
Yeah.
네, NCT DREAM의 가장 빛나는 모습을 찾기 위해 떠나는 시간여행 스토리를 담은 만큼 이번 앨범이 그저 빛 그 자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준비한 칠드림의 스포트라이트 인터뷰 지금 시작해볼게요.
Let's go. Go Back to the Future 준비 기간 중 가장 스포트라이트 하고 싶은 나의 순간은 인트로 안무에 이제 제노를 따라서 저희가 그 잔상을 표현을 한 게 있는데 제가 이제 한 다리를 중심을 잡는 걸 계속 어려워하고 있는 나의 그 순간을 스포트라이트 하겠습니다.
에이.
활동 때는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네. 노력할게요.
Go Back to the Future에서 타이틀을 제외하고 가장 spotlight 하고 싶은 곡은 저는 나의 소나기입니다.
Wow.
녹음을 다 너무 잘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듣자마자 와, 이 노래 좋다 하고 딱 느껴지는 곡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 곡을 제 spotlight 하고 싶습니다.
Wow.
네.
자켓이나 뮤직비디오 촬영에 쓰였던 소품 중 가장 spotlight 하고 싶은 것은 아무래도 이번 뮤비 두 개 뮤비 그리고 프로모션 비디오 뭐 이렇게 앞에 모든 비디오 안에 hoverboard가 다 나오니까요.
자켓.
그 hoverboard한테 spotlight 해주고 싶습니다.
에이.
Back to the Future 뮤직비디오에서 가장 spotlight 하고 싶은 장면은 개인적으로 그 기자회견하는 세트가 있었는데요. 그쪽에 멤버들의 의상이 너무너무 이뻤어가지고 그거를 spotlight 하고 싶습니다.
오케이.
Back to the Future 안무에서 가장 spotlight 하고 싶은 부분은
총이긴 해.
총이긴 해.
전 이건 것 같아요. 저희 이제 outro 때 나오는 그 안무인데 I'm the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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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그 다리 동작이 네, 개다리 춤 부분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좋아요.
Chiller 뮤직비디오에서 가장 spotlight 하고 싶은 장면은 저는 제 파트 그 문 뚫고 나오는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그 파트를 하고 싶습니다.
오케이.
Chiller에서 가장 spotlight 하고 싶은 구간은 일단 안무로 생각하면 그 지성이 이거 그 거기에
locking 파트.
locking 파트.
나오는 그 에너지랑 지성이 파트부터 제노 파트까지 이 통 안무가 이 구간이 나오는 우리 드림의 에너지를 진짜 임팩트 강할 거라고 생각해서 거기에 spotlight 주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Go Back to the Future의 spotlight 포인트를 알아보았는데요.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네, NCT DREAM의 밝은 미래를 보여주는 Go Back to the Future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럼 우리 멜론에서 만나요.
안녕!